어떤 식물이 심겨져 있는지 한번 좀 볼까요? 여기 패랭이 심겨져 있네요. 패랭이 심겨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생각이 또 이름 생각이 안 난다 갑자기. 이럴 때는 친구들이 댓글로 달아주면 좋습니다. 또 물어볼 거거든 친구들이. 그래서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요. 쭉 따라가다 보면 여기는 저희가 아주가도 심어놨습니다. 아주가, 그 다음에 무늬맥문동, 그 다음에 그 옆으로는 버베나, 그 다음에 부처꽃도 이렇게 제가 심어놨습니다. 부처꽃을 심어놓은 이유는 약간 이 아이가 여기까지 볼륨감이 올라오거든요. 얘를 두 개, 이쪽에는 하나. 그래서 오른쪽에는 볼륨이 더 많게, 왼쪽은 좀 적게 하면서 이 공간을 통과할 때 조금 더 좁혀지는 느낌을 내서 입체적인 공간을 만들겠다는 거고요. 그러면서 쭉 따라가다가 은쑥을 만나게 되어집니다. 집 앞에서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꽃도 있지만 이런 질감, 색감이 있는 식물들을 장식했고요. 반대편에서 보시면 좀 전에 아치를 끝에다가 두어 가지고 아, 여기가 대문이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도록 아치라는 것을 배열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는 뭐냐면 대문을 저희가 만들긴 하는데 약간 통과되어지는, 그러니까 시선을 차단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열어놔서 우리 집이 보여질 수 있도록 한 것도 하나의 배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점점 주차장도 정원입니다 라는 것들을 이거를 통해서 점점 완성하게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이호가 얘기하는 주차장도 정원이다라는 걸 통해서 집집마다의 주차장이 기능으로서만이 아니라 정원으로서 미를 더 더해 볼 수 있는 그런 정원들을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떻겠나는 제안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. 안녕.